아빠 저기 위에 봐봐. 저 위에 봐봐.
어디? 오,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꼬까아저씨예요.
전 지우예요.
전 서희 체인소맨입니다.
안녕.
네.
자, 아무튼 오랜만에 돌아온 마인크래프트 대격변 모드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오늘은 아, 이 건물이 이게 대격변 모드에서 나오는 건물인가요?
예, 업데이트 된 거예요, 새로.
우와, 아빠,
오, 여기 뭐가 살고 있나요, 여기?
다른 몬스터들이 살고 있습니다.
보세요.
아, 몬스터들이 살고 있어요?
아빠, 여러분, 아빠님,
새로운. 자, 일단은 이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쪽부터 한번 해볼게요.
뽀뽀 아저씨.
어?
어, 이게 아크로폴리스래.
아크로 여기에 몬스터들이 있는데요?
몬스터들이 있나요?
잠깐만, 뽀뽀 아저씨.
예.
뭐야, 왜, 뭐야, 칼 들었어. 문어! 야, 얼굴이
신비 옥토랍니다.
신비 옥토야, 이게?
신비 옥토가 드라운드에게 기생한 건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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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얘 상태창 들고 있어.
아, 이 문어가 드라운드에 지금 기생한 거예요, 이게.
아빠!
기생인지 모르겠네.
그래, 이거 조종하고 있어.
아빠!
아빠 요 아래쪽 아빠 여기 좀 아빠 우리 일단은 여기
드라운드가 지금 문어한테 조종당하고 있어요.
아빠 여기 우리가 침대 만들까?
그래, 만들어, 만들어.
침대 여기다가.
만들어, 만들어.
드라운드를 되돌릴 방법이 있을까?
자,
세죠.
일단 서바이벌로 바꿀까요?
잠깐만, 무기가 없어, 나는.
아, 아빠 무기가 없어?
무기.
무기를 챙겼어야지. 아빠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뭐 챙겨. 네더검?
아니, 다이아몬드가 더 멋져.
아니 네더라이트가 더 강해.
그럼 아빠, 그럼 netherite가, 오빠 netherite가 더 강하는데 netherite에.
응?
아니 근데 다른 강한 무기들도 있는데 아빠 그거 할 거야?
야, 떨어졌다, 떨어졌다.
예, 아빠 다시 올라와.
괜찮아. 아, 상쾌해.
자, 서바이벌로 바꿔볼까요?
네, 바꿔보세요.
제가 좀 많이 안 해가지고 까먹었는데
써발.
이게, 그건 뭐예요? 톱이에요?
코치.
이거는 Meat Shredder입니다.
Meat shredder.
우클릭지 전방의 entity들 갈아버립니다.
오, 뭐,
저는 이 그래, 시험이
왜 앉아?
일어났.
자, 올라가 볼까요?
아빠, 그리고 침대 사기창이 꽂혀 있어.
우와, 얘 뭐야, 얘네! 우와! 얘네 뭐야?
아이, 뭐야.
아빠, 아빠!
아빠 해파리가!
뭐야. 얘 뭐야? 성게, 성게.
성게족이래.
얘는 뭐야?
얘?
이거 나가 아니야?
친다리아래, 아빠, 친다리아.
신다리야?
위!
내 이름.
아빠, 쟤는, 저 뱀? 저 뱀 같은 애, 아빠? 아빠?
히포캄투스래.
잠깐만, 쟤는
오, 떨어졌다.
와, 우와.
물속에 사는 애니까.
떨어졌어.
우와!
오, 얘네 뭐, 얘 뭐야?
공격! 공격!
오, 뭐야?
허리 떨어져.
총도 있어.
아니, 아빠, 이거 내 레이저 Gatling gun인데, 아빠?
야, 이거 해파리야, 해파리.
친다리아래, 아빠.
신다리야?
내 자막에 나와, 아빠.
아, 신다리야. 얘네들이 신다리아입니다, 이름이.
아빠,
위!
오, 나를 쏘고 있어, 니가. <laughs>
아니, 아빠가 가까이 있어서 그런가 봐, 아빠. 내가.
아, 나를
체인소맨이다.
죽이려고 그랬습니다.
아빠, 아빠, 또
아니, 아빠, 미안해.
오, 이거 되게.
청개족!
어야야야야, 떨어졌어.
공개줘!
이게, 아빠 이상한 게 아이템이 나왔는데, 아빠?
성게? 뭐가 나왔어?
이거 봐봐. 여기 와봐, 아빠.
가볼게.
그거 있으면 뭐 만들 수 있어.
여기 지금 아이템이 떨어져.
누가 화살로 쐈다.
청개족 아니야? 아빠 올라와.
그거 있으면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어떤 거, 어떤 거?
아빠 먹었어. 인벤토리 봐봐.
그거 있으면은 뭐 만들 수 있어.
이거? 라크리마?
라크리마?
아빠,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걸로 뭐 만들 수 있는 거야.
재료인가 봐, 재료.
아빠, 뭐 돌려봐, 만들기.
응.
돌려봐. 뭐 만들 수 있는 거 있더라.
어?
아빠, 뭐.
야, 너 해파리 종족.
해파리. 아,
해파리.
신다리야.
친다리야. 왜, 어디 있어, 얘? 아, 저 위쪽에 있구나.
너는 여기 올 수 없어.
빠.
아빠 좀, 아빠가 여기,
너가 물에 빠져.
오, 엄청 밀어내.
오예.
아빠가 여기 있어도 내가 공격을 못해.
아빠, 얘 물속에 사는 애니까 물속에 있나 보자.
어디 갔어, 얘?
떨어졌다. 떨어졌나 보다.
응?
저 밑에 떨어졌다.
저기 물속에 있네.
아빠, 성게족 생성화를 내가 갖고 있어, 아빠.
뭐라고?
성게족 생성화를 내가 갖고 있어.
그럼 소환해봐.
귀여워서.
소환해봐.
공격해. 잠깐만.
물속에.
올라갈게.
나 잠깐.
올라갑니다.
예, 저도 올라갈게요.
띠리리리리리리리.
저 위쪽으로. 안 뜨게 하는데 모르겠는데.
바꾸지 말라 이거지.
아, 바꾸지 말라고?
아빠.
오!
오이!
문어에 감염된 애다.
오! 와, 뭐 먹물 쏘는데?
먹물 발사하네, 저 문어가.
잠깐만!
야!
우와!
드라운드가!
오오오오.
아빠 비켜, 아빠!
오, 레이저 광선.
잠깐만, 문어가!
죽었다.
레이저 광선.
죽었다, 죽었.
오, 쟤도.
저기 옆에, 쟤도.
해파리도 잡아. 해파리.
해파리는 물이니까 불로. 우와! 떨어졌다.
떨어졌어.
와, 여기 아래에서 떨어졌다고?
어디,
저기 있다, 아빠, 저 아래! 혹시 모르니까 잡을게.
해파리!
아야, 안 된다.
또 올라갈게요.
아, 아빠 어디, 뭐야.
아빠, 이번에는, 아빠.
여기 그냥 drowned다.
아, 그냥이다.
야, 너 문어 어디가?
아빠, 아빠.
야, 뭐야?
아니, 아빠가 아빠, 나 이거 써야 돼.
문어 어디 가니? 문어가 없는 애가 있네.
아, 문어가 없는 애도 있네. 아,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올라가자. 아빠.
어? 왜?
그거 눈물 같은 거 있지?
아니, 아빠 어디로 올라갔어?
눈물 같은 거 있으면은 다른 아이템
아빠, 나 모르겠어.
오.
만들 수 있더라.
요쪽으로 올라갔구나.
야, 얘 해마야, 얘가?
얘 해마야! 해마! 어.
얘 뱀 아니야? 뱀? 오, 독 걸렸어.
아니야. 해마 아닌 것 같은데.
오,
오, 성게족이다! 어, 아빠, 아빠.
성게조! 성게조!
오, 오, 황금 사과 먹었어. 자,
아빠, 이거 맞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 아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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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빠,
아빠. 일단 황금사과 만드는 게 좋을
빠. 얘 방패를 무력화시켜.
그래?
어, 오!
어, 죽었다.
오, 총 되게 좋다, 이거.
아빠. 아빠.
어, 저기, 와, 삼지창!
저, 뭐, 화살. 오, 삼지창 던지는 애 있어.
삼지창 드라운드다.
너한테 손.
아, 저기 삼지창, 쟤 뭐라, 저거 삼지창 침비 옥토? 아빠, 제가 침비 옥토야, 아빠. 오, 저기 침비 옥토만 있다.
어! 아빠! 조심해. 저기 누가 성게족이 있어.
성게족. 야, 옥토 너.
어, 아빠, 저기 성게족.
뭐.
성게족은 안 건드려도 되지 않을까, 아빠? 어차피 제 저기 있는데, 아빠?
아빠 위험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성게족, 떨어져라.
어이, 누가 쏴, 아빠?
으
밑에 떨어졌어, 성게족들.
아니, 누가 쏘는데, 아빠?
No.
누가 쏘네?
어.
어, 저기 위쪽이다!
누구야? 어디?
우와!
문어? 문어인가?
저기 위쪽이야, 아빠.
올라가 볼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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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뒤에도 있어!
올라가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기린. 오, 다 드라운드였어.
드라운드가
드라운드가
삼지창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 지켜보고 있었나 본데?
아, 원거리 공격할 수 있는 게 없네. 그냥 가야 되겠다.
아니, 아빠, 나는 원거리 할 수 있는 거 있는데?
아, 원거리 쟤 좀 잡아주세요. 레이저총 발사!
어, 잡았어, 아빠. 아빠.
어?
인벤토리 복속하면은, 이거 그 대격변.
이게 무슨 모드라고요? 대격변 모드. 어제 뭐 보스 같은 애 있나?
아니야, 보스가 아니야.
아니, 아빠, 친다리야.
신다리아. 자, 신다리아 해파리 같이 생겼습니다.
우와, 되게 예쁘다.
신다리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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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빠.
아빠, 비켜, 아빠.
그리고 아빠.
어, 야, 잡았네. 어,
잡아서, 잡아서.
그리고 모든 몹들을
저기, 아빠!
인피니티로 강화할 수가 있어. 그게 있으면은 무지개로 강화시킬 수 있어.
아빠, 저기, 아빠, 저기!
아, 문어의
우와, 아빠 가시가 있어, 가시!
성게 이리 와. 성게, 성게.
아, 성게족, 성게족.
아! 아예!
우와! 와, 진짜 저거 뭐야, 저거!
아, 야, 너 성게족 너.
어,
예,
너
저.
공격하지네.
맴매, 맴매.
성게, 성게, 성게.
공격하지 마.
귀엽지만
너무 나쁘다.
공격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맞다. 자, 여러분.
야, 넌 이름이 뭐냐? 얘 이름이 뭐예요?
얘,
해봐요!
히포캄토스.
히포캄푸스. 해마같이 생겼습니다.
뭐야.
진짜. 꼬리가 해마같이 생겼습니다. 진짜.
그리고 돌돌 말려져 있는 꼴인데?
돌돌 말려져 있는 꼬리예요. 라크리마를 줬어요.
와.
와!
우리 아까 조심해, 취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드라운드가 문어의 지배로부터 벗어났어요.
문어의 지배?
문어 없어졌잖아.
신비옥토의 지배?
신비옥토.
신비옥토가 없네요.
블루베리니야 또 구신이야.
오!
이 누구야, 누구, 이 녀석이.
또 공격하네. 성게 종족.
가시, 가시!
성게야, 성게야.
성게족어, 성게족, 성게족어.
가시. 가시, 가시! 가시가 너무 많아! 여기 가시 세상이야!
성게.
성게족어, 이거 터졌다, 터졌다.
어디 갔어, 얘?
아빠 죽는 거, 죽었을 때 뭐 터졌지 않아, 아빠?
아빠, 여기 가시 시간이다, 가시 세상!
아빠 죽었을 때 뭐 나오지 않았어, 아빠?
오!
올라가!
이리 와, 이리 와.
오!
와.
이리 와, 어디 갔어?
아빠 죽었을 때, 나 독 걸렸다.
암냠.
아, 그래.
떨어져라.
나와라!
떨어져라.
아빠, 제 아래로 내려갔어, 아빠,
예.
응.
어떡해?
나도 왜?
이럴 순 없어요.
성게, 이 녀석, 성게.
아니, 아빠, 아빠, 나, 잠깐만, 나.
아, 독 걸려서.
나 죽여.
독이 이제 없어졌습니다.
잠깐만, 아빠, 나 쟤 좀 잡을게.
이제 구하러 와주세요.
올라가?
올라가자.
오, 아빠가
올라가자.
이번에 보스전이겠지? 아닌데? 보스전이요.
성게족, 아빠. 아빠, 성게족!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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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우와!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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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야, 이 성게.
아빠, 그리고 방금 우리한테 불려가서, 우리한테 다가가서 독이 걸렸었나봐.
성게, 우와, 아빠, 저기 쟨 냅둘까, 아빠?
응. 나도.
쟨 공격 못하잖아.
응.
귀엽기도 하고.
공격 못하지? 와!
어!
아, 공격해!
방금 누구야, 방금?
아, 성게 녀석. 해파리 녀석. 빵.
걔 누구야, 이름?
우와,
빵, 얘 해파리, 해파리.
신비옥토에 감염된, 아우, 아빠. 신비옥토 먼저 죽일 수도 있네, 아빠.
이 녀석.
오!
아니, 사과 먹어야 되겠다.
오!
해파리 우성 같은데 저거 문? 해파리 우성 같은 거.
잡았어, 아빠.
아빠! 걔는 해파리 우성 같.
독 걸렸어.
아빠! 사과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야, 너.
오, 야, 아빠, 나 저거 청계족 죽는 거, 저거 맞았어, 저거 가지에. 청계족이 죽었잖아, 아빠.
또 올라가자, 이제. 올라가자.
딱, 둘, 딱, 둘.
기본 애들만 많이 나오네, 아빠.
아빠 분수대도 있어요. 분수대 봐봐.
여기 뭐 상자 있다, 이거. 상자 뭐냐?
상자에 뭐가 있어?
어?
금주개, 힘, 급류, 가벼운 착지.
난 나이트룸 5 나왔는데?
어?
아빠, 그리고 만들 수 있는 거 봐봐.
응?
만들 수 있는 거 봐봐, 아빠.
이거는 인갑이네, 인갑.
아빠, 그리고 만들 수 있는 거 봐봐.
인갑이네.
저 안 만들어도 돼, 저거는.
아, 창 만들 수 있더라. 그건 지금 눈물 같아. 아빠, 이제 반대서.
저쪽으로 올라가는 거야?
어? 올라가?
저쪽으로 올라가는 거야?
아빠, 그리고 끝까지 올라가면은 보스가 있어.
아, 몰라. 여기 마지막인데?
그래?
여기 길이 아닌가?
아빠는 다른 쪽으로 올라갔는데 여기도 없는데?
여기도 없어?
여기 위쪽으로 더 올라가 보자. 나 여기 위쪽에 없는데?
어? 혹시 길이 막혔나?
왜? 야, 여기 엄청 높아!
어떡해, 우리 다친 거 아니야? 안 돼!
아빠 조금 더 남아있는 것 같은데 위층으로?
정말 오빠랑 서인이랑 아빠는 다쳤다네.
위로 더 올라가 볼까?
아까 겉날개는 했지만 날지는 못할 것 같아. 날다가 죽을 것 같아 나.
맞아, 우리 폭죽이 없어.
올라가는 길을 찾아주세요.
저쪽? 저기?
아이.
여기야, 여긴가? 여기? 올라가 볼게.
올라가는 길을 찾아주세요.
여긴가? 여기 아니야. 우와, 잠깐만.
안 돼! 아유.
아빠 나 찾았어. 아빠 높은 데도 떨어졌는데.
길 찾았다.
아, 그래?
올라가는 길 찾았다.
그래, 아빠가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오이?
아, 우린 날지 못했어.
드라우.
오, 무슨 보스 같은 애가 있어, 여기.
그래, 아예 아빠 나 자꾸 맞아.
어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오케이.
어? 거기 바뀌잖아.
또 떨어졌다.
보스가 있나봐. 쟤 보스인가봐. 저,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서 옆으로 와.
아예 아빠 나 그냥 TP 할게.
그래, TP예요.
TV. 아빠한테 TV.
왔어. 어? 저쪽으로 가볼까?
쟤 무슨 보스 아니야, 저거? 뭐야, 저거?
말까 가볼까? 왜 아무것도 아닌데? 블럭 아니야?
어? 뭐야, 블럭이야? 아유, 뭐야?
이거 때려볼까?
닷지야, 다, 이거.
오!
오!
아마 그 보스예요!
아빠 내가 때려보니까 내가 이걸로 때리니까 나왔네?
와,
아빠!
오.
보스였어. 와.
아빠!
우와!
아까 오빠가 그거 보스예요!
스킬라, 스킬라. 이름이 스킬라입니다.
스킬라!
와.
우와!
감히 나의 유적을 찾으러 오다니.
우와! 우와, 아빠, 제가 나 끌어당기는데, 아빠.
우와, 엄청나게 강력한 공격을 하고.
아빠, 뭔가 나 혼란.
저게 무기였어. 우와.
감히 나의 유적에 왜
오,
나의 유적, 감히 잠깐만.
어디 가서, 어디 가서, 어디 가서.
내가 말하는 나의
어이, 아빠, 미안.
어,
유적이 가까우다니 용서 못한다.
오!
용서 못한다.
와, 아빠, 근데 진짜 기사 같지 않아, 아빠?
야!
어. 야, 엄청난 무기를 저거를 배에 저 닷을 저 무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거를.
우와, 빨아들여봐. 아! 우와, 저걸로 막 끌어당기네, 막.
피하지 말라!
물과 전기의 공격을.
찢다!
물과 전기야. 와, 물과 전기로, 와!
이거 봐, 이거 봐.
우리 여기
막 끌어당겨.
우와, 아빠, 날 끌어들이는데, 아빠?
누워야 돼!
와!
아니, 아빠, 나 끌어들이고 반칙으로 바로 3인칭이 되는데, 아빠?
그러니까.
아빠 물에 누워야 이거 파도잖아! 야, 이거 벌칙이잖아!
오! 살려줘!
아빠, 나 물에 젖었어.
뭐,
우와!
나만 불었어!
와, 물마법 엄청납니다.
아이, 아빠, 예, 젖었어, 아빠.
아빠 젖었나 봐볼까?
우와!
아빠 젖었어? 왜?
와.
오!
감히 나의 유적을 찾아오지 마라!
와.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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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해 얼굴을 써야 되나?
오, 도망가자.
그냥,
오, 도망가자. 달려서서 한 대 때리고 도망가기.
아빠, 난 친구들을 소환해.
친구들, 투구 깨졌어?
투구 깨졌어. 어.
황금사과 64개.
어허허허. 여기 기둥 뒤에 안 맞지롱.
아빠,
레이어 건틀리!
빨리 준비할게, 아빠.
아, 도망가자.
전기 띠리릭 타워를 봐봐라, 이 녀석아.
우와.
전기 띠리릭 타워다, 이게.
엄청난 전기의 공격. 와, 뱀이 너무 무서워.
뱀이 너무 강해, 아빠?
이거 뱀 엄청 세, 이거. 어.
뱀이 너무 가난하다면 내가 무기를 하지.
뱀이 너무 강한 거 아닙니까?
반갑습니다.
와. 와. 어디 가서? 일로 와. 안 돼, 맞아. 에.
네.
뱀 또 소환해서.
그래?
람비트 같아요.
도망가자.
하고, 따라리, 라리고, 라리.
도망가자. 난 뱀이 싫어요.
맴매, 맴매, 맴매.
아야,
아이, 인형을 피할 수가 없어!
도망가자.
방금 있는데 어떻게 하지? 안 돼.
오!
안 돼. 기둥에 숨자.
뭐야? 뱀 또 나온다.
뱀 또 나, 아, 뱀.
아니야, 미사일, 미사일, 얼음 미사일.
미사일이었던.
아, 뭐야, 물속에 들어갔어? 저거 어떻게 해?
저 물에 올라가서. 야, 왜 물에 왜 가냐, 너.
이게,
승리!
오, 내가
어?
오,
지다니, 이럴 수가.
오빠!
오, 폭풍의 정수를 얻었습니다.
아싸! 우리가 이겼어! 이 녀석 우리가 이겼다! 이 녀석 잘 가라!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아빠, 여기 아이템.
어?
나온 잠깐만, 얘 안 잡았는데 얘 잡아볼까, 아빠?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지금 가야 돼, 집에.
아, 그래?
어.
내일 잡는데 제가
이거 뭐야? 이거 엄청나네. 이거 새우 아니야, 얘? 새우? 가재 아니야?
얘 이름 좀 볼게, 아빠.
바닷가재? 이름 뭐야?
클로디언.
클로디언이야. 얘 클로디언.
콜로디언 내일 잡을까?
뭐야, 바닷가재 같이 생겼어. 엄청나네. 공격해봐, 얘 때려봐.
어?
톱으로 공격해봐.
아,
에? 뭘?
뭐야, 뭐 하는 거야? 안 죽어? 와, 얘도 보스인가봐.
보트는 중간 보트인가?
아, 중간 보스인가봐.
으아!
야, 체력이 엄청납니다, 지금. 뭐야, 이거 뭐야, 이거는.
조각상이야!
아, 조각상이 있습니다.
네, 여진 도각상이래.
아, 여신의 조각상입니다.
오늘은 아크로폴리스를 탐험해봤습니다.
네, 보스 이름이 뭐였지?
자,
보트
크루클라, 크루클라, 크루클라!
스킬라를 처치했습니다.
네.
그리고 가재 같은 걸 발견했습니다. 지뢰와 보세요, 여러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안녕.
핑크랩!
와!
핑크랩!